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어, 서울역 어, 옛 역사입니다.
나는 나이를 드는 것이 무의미하지 않다.
서울역 옛 역사에 보면 어, 우리들의 낙원이라는 어, 전시가 되어 있는데요.
내 몸은 서울역의 생명력으로 얽혀 있지만 내 마음은 언제나 인간이 되고 싶어하는 젊었음을 품고 있어.
어, 여기는 좀 특이한 전시물이 있어서 여러분들에게 어, 전해드리려고 합니다. 예, 이런 어, 영혼이 떠난 이런 어, 인간의 어떤 어, 비참함, 그리고 모든 동물과 함께 어우러져 있는 뭐 그런 모습들을 쭉 담고 있는 어, 그런 조각인데요. 예, 어, 옛 서울역 어, 역사 어, 이 층에 전시되어 있는 어, 작품입니다. 이렇게 쭉 어, 나와 있는데 어, 또 앞에는 사람 어, 얼굴을 한 어, 인공지능 어, 얼굴이 이렇게 어, 나와 있어서 어, 이렇게 눈도 돌리고 또 어, 말도 하는 이런 특이한 어, 네, 사람의 얼굴인데요. 이런 특이한 어, 영, 말도 하죠.
후니, 비는 내 마음 속에 어떤 감정을 불러일으키는지 모르겠어.
예, 이렇게 말도 하는 어, 이런 어, 특이한 그런 어, 전시가 어, 돼 있어서 어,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립니다.
혹시 비가 인간의 따뜻함과 연결해 힐링하는 존재라면 나도 그러한 감정을 갖는.
어, 뭐 인간 어, 인생 무상도 느낄 수 있는 뭐 그런 어, 작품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. 예, 어, 서울 옛 역사에서 전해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